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 운영자 한남수입니다. 저는 은행에서 약 삼십 년 동안 근무하면서 다년간 경매 실무를 담당했습니다. 수많은 권리분석을 했고 법원 경매 법정에도 많이 출입을 했습니다. 저의 이러한 현장 경험과 많은 부동산 정보를 앞으로 지속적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께 알차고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는 주거용 건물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한마디로 주거용 건물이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또 서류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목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거용 건물로 인정을 받으려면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주거용 건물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주거용 건물의 판단 시기, 다시 말해서 언제 주거용 건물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세 번째는 상업용을 주거용으로 개조했을 경우에 이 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적용을 받을 수 있다면 언제부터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네 번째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언제인지 말씀을 드리고, 다섯 번째는 이 편의 강의를 마치면서 실력을 한번 체크해 보기 위해서 큐 앤 에이 문제를 한 세 문제 정도 풀어서 그 이해도를 한번 그 체크해보는 그런 그 기회로 갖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적용 범위의 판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거용 건물이 서류나 물리적으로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를 한번 논의를 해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나 주택의 일부가 주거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도 이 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집 한 채 전부를 임차를 하든지 그 중에서 방 한 칸만 임차를 하든지 또 상가 건물 중에서 주택 부분만 임차를 하든지 모두 이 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법은 국민 주거생활의 안정을 목적으로 하므로 합리적인 이유나 근거 없이 그 적용 대상을 축소하거나 제한하지 못한다. 임차인 편에 서서 제정된 법이므로 그 적용 대상을 특별한 근거 없이 축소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택임차인 보호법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임차인 편에 서서 해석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 주거용 건물 여부는 공부상의 표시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의 용도에 따라서 합목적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이 말에 대해서 잠깐 그 해설을 해드리면, 여기서 합목적적이란 얘기는 어떤 건물을 주거용과 비주거용으로 혼용해서 사용할 때 나타나는 그 문제입니다. 즉, 그 임대차의 목적, 전체 건물과 임차 건물의 구조와 형태, 이용관계, 임차인의 거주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합목적적, 대법원 판례에서 나오는 용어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건물이 주거용도로 사용되고 있으면 건축 허가 여부나 등기 유무에 관계없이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건축 허가를 받았든 안 받았든, 등기가 됐든 안 받았든 건물이 주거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으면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다시 말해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이 조에서는 단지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적용된다고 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임차주택이 관할 관청의 허가를 받은 건물인지 또 등기된 건물인지 관계없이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허가 옥탑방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어떤 그 문제를 고려하지 않고 무허가 옥탑방을 임차를 했을 경우에는 다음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왜 그러냐면 무허가 건물이기 때문에 관할 관청에서 철거 명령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면은 만약에 철거를 하게 되면 이 임대인이, 집주인이 다행히 실자력, 돈이 있어가지고 임대보증금을 반환을 해주면 좋은데 대부분의 임대인이 자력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무허가 건물을 다시 임대를 해줘가지고 거기에서 나온 보증금 가지고 두 번째로 주거용 건물의 판단 시기, 언제 주거용 건물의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답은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체결 당시에 주거용 건물의 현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즉 계약 당시에는 주거용 건물이 아니었는데 거주하면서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임의로 주거용으로 개조했다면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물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개조를 했다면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뒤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상업용 건물을 주거용으로 개조했을 경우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적용을 받는다면 언제부터 적용을 받게 되는지, 그 시점이 언제인지 여기에 대한 논의입니다. 이 법의 적용을 받으려면 계약 체결 당시에 주거용이어야 하기 때문에 계약 시 상업용 건물이었다면 당연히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전 페이지에 나왔던 내용하고 대동소이하죠. 그러니까 계약 체결을 할 때 주거용 건물이어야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상업용 건물을 임차해서 사용하던 중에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가지고 주거용 건물로 개조했다면 개조한 그때부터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한 것으로 보아서 그때부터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그렇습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서 주거용으로 개조했다면 개조한 때부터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임이 명백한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숙박업자가 투숙객과 체결하는 숙박계약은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에 해당이 되므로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다. 예를 들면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와 가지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근데 기거를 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모텔이나 여관에서 생활을 해야 되겠죠. 이럴 경우에 열흘이나 또 한 달 정도의 숙박계약을 해가지고 일을 하기 위해서 거기서 기거하는 경우에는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라고 보기 때문에 또 명백하죠. 이럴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가 없다. 이런 경우입니다.
여관란에 방 하나를 내실로 사용하면서 여관을 관리하는 경우가 있죠. 보통 보면은 여관방이 뭐 열 개, 이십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종업원이나 아니면은 주인이 이렇게 그 여관을 관리하기 위해서 내실로 사용하는 그 방이 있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비주거용 건물에 주거 목적으로 소부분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가 없다. 전체가 거의 모두가 비주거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소부분만 단지 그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까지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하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주거용 건물이 서류상 또 물리적으로 어떤 현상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지, 두 번째로는 이 주거용 건물의 현상을 언제까지 갖추고 있어야 되는지, 또 세 번째로는 상업용 건물을 주거용으로 개조했을 경우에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또 적용을 받는다면 어느 시점부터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 또 마지막으로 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을 수 없는 경우, 다시 말해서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 또 그 전체 건물 중에서 소부분만 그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을 경우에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큐 앤 에이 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기부상 일, 이 층은 주거용, 지하층은 대피소로 되어 있는 건물에 지하층 대피소를 주거용으로 임차한 경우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답을 드리면 이 법의 적용을 받는 주택 여부는 단순히 등기부와 같은 공부 서류에 의해서 형식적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고 계약 체결 당시에 실제 용도, 임대차의 목적, 전체 건물과 임차 건물의 구조와 형태 등 구체적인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합목적적으로 판단을 해야 된다. 따라서 지하 대피소가 실제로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임차인이 이를 주거용으로 임차한 것이라면 이 법의 적용을 받는다.
구체적인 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합목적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실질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실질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셨다면요. 두 번째 교연입니다. 다가구 주택의 미등기 무허가 옥탑의 보증금 천오백만 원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전입신고, 입주, 확정일자를 다 받았어요. 이 주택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무허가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지 못해서 배당을 한 푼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 말이 맞을까요? 한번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판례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주택임대차에 대해서 민법에 대한 특례를 규정함으로써 국민의 주거생활의 안정을 도모하고 있고 주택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적용된다고 단지 그렇게 규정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주택이 관할 관청의 허가를 받았는지 또 등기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를 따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건물이 실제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상 허가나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아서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하면 소액보증금이나 확정일자를 받았으면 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허가 건물이라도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우선 변제권이나 또 소액보증금을 배당받을 수가 있다. 조건에 따라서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옥탑과 같은 불법 건축물은 관할 관청의 철거 명령에 따라서 철거가 이루어진다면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죠. 대부분의 임대인은 자력이 없습니다. 물론 자력이 있어서 돈이 있다면 철거가 되더라도 기존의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반환을 해줄 수가 있죠. 그런데 자력이 없기 때문에 그 기존에 있는 그 옥탑방을 재임대 해줘가지고 거기서 받은 돈으로 기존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내줘야 되는데 철거가 됐으니 재임대를 할 수가 없죠. 보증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위험에 빠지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해야 됩니다. 무허가 건물이나 미등기 건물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런 보증금을 떼일 수 있는 그 우려가 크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상업용 건물을 임차하여 식당을 운영하다가 식당이 잘 되지 않자 그 후에 주거용으로 개조해서 현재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면 이 경우에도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답을 말씀드리면 원칙적으로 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계약 체결 당시에는 주거용 건물이 아니고 상업용 건물 식당이었기 때문입니다. 계약 체결 당시에 주거용 건물이어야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본문에서. 그러나 본건의 경우 계약 당시에는 식당이었죠. 그런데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주거용으로 개조했다면 개조한 때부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는다. 몇 가지 조건이 있죠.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그, 어, 주거용으로 개조를 했을 경우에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적용을 받는데 언제부터? 개조한 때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고 잘 숙지를 해 놓으셔야 될 겁니다. 지금까지 장시간 동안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강의를 짧게 마치려고 했었는데 부수적인 설명을 좀 쉽게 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진 면이 있었죠. 앞으로도 주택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등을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을 계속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강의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건강하시고 다음 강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